무수한 탈락 끝에 청약에 당첨된 후기인데요. 예비 당첨으로 추천 문턱까지 밟고도 탈락해보았고 무수한 탈락에 기대도 안 할 무렵 청약 도전 팔, 구 개월 만에 아파트 청약에 당첨됐습니다. 후기로 먼저 도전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는 말을 전하고 싶어요. 집을 구하는, 그러니까 과거에는 집을 구해서 결혼하는 풍조가 있었는데 지금은 사실상 현실에 적용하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이제 집값이 너무 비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혼을 하고 청약에 도전하는 걸 추천해 보는데요. 아래는 이천이십이 년, 아래는 이천이십 년 시월부터 이십일 년 오월까지 팔 개월의 기간 동안 탈락했던 단지들입니다. 임대도 조금 포함되어 있는데요. 하남 위례 에이 삼 다시 삼부터 덕은 호반서밋까지 이십팔 개 청약에 탈락하거나 우주 예비를 받았거나 문턱까지 갔다가 떨어졌었습니다. 그러다 이십구 번째 청약인 특별 공급일이 제 생일이었던 동탄역 금강펜테리움 더 시글로에 당첨된 건데요. 운이 좋다면 바로 당첨되는 분들도 있겠지만 통상적으로는 무수한 탈락 끝에 당첨을 맛봅니다. 그러니 사례를 보아 꾸준히 도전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후기 두 번째는 비선호 타입과 평수를 노리는 게 유리하다는 겁니다. 당연한 말이기도 한데요. 공급하는 면적이 팔십오 제곱, 칠십사 제곱, 오십오 제곱이 있다면 당연히 오십오 제곱의 비선호 타입을 지원하는 게 통상적으로 유리합니다. 다만 특별 공급, 특히 세계 최초 특별 공급의 경우 이상하게 같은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은지 종종 비선호 타입이나 적은 물량에 많은 경쟁률이 몰리기도 합니다. 결국은 눈치 싸움의 영역인데요. 그래도 보면 오십이 타입 세계 최초 공급 최저 경쟁률은 팔 점 사 대 일, 오십팔 타입 세계 최초 공급 최저 경쟁률은 백사십육 대 일이었습니다. 열일곱 배 차이가 남을 볼 수 있는데요. 면적별 일반 공급 최고 경쟁률은 보시는 바와 같고 일곱 배에 가까운 차이가 발생했습니다. 즉 결론은 비선호 타입과 평수를 노리는 게 정말 유리합니다. 후기 세 번째 사항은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는 점입니다. 시세 차익이 큰 로또 단지 당첨을 생각하고 지원했다가 계속 떨어지다 보면 크게 낙담하고 멘탈이 왕왕 흔들립니다. 그래서 블로그에 막막한 심경을 토로하기도 하고 내 집 마련은 점점 어려워지는데 분양 소식은 안 나오고 예비 추천 문턱까지 갔다가 떨어지기도 하면서 너무 아쉬운 상황이 많았습니다. 크게 아쉬웠던 만큼 정신을 차리기가 좀 힘들기도 했고요. 결국 꾸준한 도전을 위해서는 단단한 멘탈이 필요하고요. 그 정신을 유지하기 위해선 큰 기대를 하지 않고 담담하게 그리고 꾸준하게 청약에 도전하는 게 좋습니다. 현실과 어느 정도 타협해서 비인기 타입까지 지원하는 선택사항을 넓히면 당첨에 한층 가까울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 후기로는 현재 느끼는 감정입니다. 큰 기쁨과 마음의 안정, 이에 따라오는 여유로움인데요. 부동산과 청약을 공부하면서 알면 알수록 내 집 마련에 대한 답이 안 보이는 것 같고 너무나 어려운 것 같고 그런 불안감과 스트레스들은 쌓이다가 당첨과 계약할 때 모두 씻겨 내려갑니다. 힘내라는 응원을 드리고 싶어요. 스물일곱 살로 청약을 통해 내 집을 마련한다는 건 또래들보다 생각하거니와 삼 년에서 오 년은 앞서고 주택에 관한 스트레스 받을 일도 사라졌다고 생각합니다. 당첨이 되면 엔돌핀이 쏟고 웃음이 떠나지 않고요. 일상이 바뀝니다. 그러니 나이가 어리다고 내가 당장 가진 돈이 적다는 이유로 포기하지 마시고 자격부터 우선 만들고 정보를 찾아가면서 꾸준한 도전을 통해 내 집 마련에 성공하시길 기원해봅니다. 오른쪽 문자 내역을 보면 저도 무수히 예비 당첨되고 문턱을 밟고 떨어지기도 하고 낙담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도 마지막에 당첨이란 빛들 날이 꼭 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영상을 맺어봅니다. 이십 대, 삼십 대도 삼 기 신도시, 사전청약 등 앞으로의 기회가 정말 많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청년경제가 양진영, 잘살아보세 유튜브 플랫폼을 통해서 실리적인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